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미니크리켓입니다. 오늘은 과거에 사로잡혀서 현재를 충실히 살지 못하는 분들께 드리는 영상입니다. 과거에 사로잡힌다는 게 다양한 감정이 있는데 특정 대상이나 상황에 대한 분노가 있을 수도 있고 후회나 미련 같은 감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 모든 게 부정적인 감정이기 때문에 점점 더 자괴감에 빠지고 자존감도 낮아집니다. 울컥울컥 올라오는 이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방법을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가장 첫 번째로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힌다는 건 일정 기간이 존재해요. 내 자체가 과거에 얼마나 집착을 하는지 또는 그 특정 대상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갖고 있는 그 에너지가 얼만큼 큰지와 비례해서 기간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모든 시간을 다 겪고 나면요, 새롭게 알아지는 부분들이 되게 어마어마해요. 나라는 사람이 어딘가에 집착하거나 어떤 것에 매몰됐을 때 그 에너지가 어떤지를 자체적으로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이걸 알면서 사는 사람하고 모르면서 사는 사람은 자신의 삶을 바라보는 마인드 자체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다른 캐릭터인 내가 계속 시뮬레이션 돌려진다는 겁니다. 요즘 유행하는 뭐 끌어당김의 법칙 이런 것들 보면은 자기가 되고 싶은 상을 계속해서 글로 쓰던 뭐 상상을 하던 뭐 거울을 바라보면서 뭐 나는 이런 사람이다 막 이렇게 암시를 하라 그래요. 그 모습은 누가 봐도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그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긍정적으로 바라봐집니다. 근데 지금 나는 부정적인 시뮬레이션을 계속해서 돌리는 것처럼 보여서 이 행위 자체가 싫지만 현재의 나와 다른 모습을 시뮬레이션 돌린다는 건 동일하거든요. 저는 과거에 집착했던 이 상황을 재조명하게 되었는데요. 내가 평소에 하지 않았던 나의 캐릭터를 계속 개발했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요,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예전에는 하지 않았던 행동이나 사고방식이 장착돼 있음을 느껴요. 그게 굉장히 큰 겁니다. 그래서 현실을 제대로 살지 못해서 많은 시간을 허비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나는 매일매일 이전에는 없었던 나를 만들기 위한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과거에 집착하고 막 괴로워하는 이 상황이 나쁘다고만 얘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운이 오기 직전에 나쁜 상황이 한 번쯤은 몰아친다고 하잖아요. 내가 있던 것을 비워내야 새로운 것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 비워내는 것 이상으로 내가 어느 한 시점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은 뭐라고 설명하기가 어려운 부분이에요. 근데 저는 예전에는 없었던 나의 모습을 계속 시뮬레이션을 돌린다는데 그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항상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마인드 이런 것들이 나를 괴롭게 만들 거예요. 근데 괴로움을 느끼는 것 자체가 양심에서 비롯된 거 알고 계세요? 나는 피해자야. 나만 혼자 손해를 봤어. 세상이 잘못된 거고 그 당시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다 나를 배신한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오히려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때부터는 탓할 거리가 생겨버리기 때문에 편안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찝찝함이 계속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찝찝함이란 건 양심과 반하는 생각을 했을 때 올라오는 시그널이고요. 양심과 반하는 행동이 무엇이냐? 그건 바로 나 자신을 포기한 것입니다. 이 모든 부정적인 상황에서 양심이 어두워지지 않으려고 한다면은 그건 바로 나 자신을 살리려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냐 없는 사람이냐로 갈리는 겁니다. 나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 이 상황에서는 내가 나를 살려야 된다 라고 뼛속까지 생각하는 사람은 안 좋은 말과 행동을 하면서도 계속 찝찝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 느낌은 양심에서 올라오는 것이고 절대 무시하기 어렵기 때문에 과감하게 선을 넘어버리는 행동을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동일하게 찝찝함을 느끼면서도 지금 현실이 너무 괴롭고 나는 피해자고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못 견뎌 하시는 분들은요, 어느 순간 선을 넘어버리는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서 계속 찝찝함을 느껴서 난 안 되겠다, 다시 그냥 힘들더라도 내가 살던 대로 살자, 마음 편한 대로 살자 라고 한다면 양심적인 선택을 하는 삶으로 다시 돌아오겠지만, 선을 넘는 삶을 지속해 나간다면요, 그때부터는 나만 잘 사는 삶이 되는 거예요. 그걸 나쁜 놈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나뿐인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자기밖에 모르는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 뭐 나르시시스트, 타인을 자기 성공의 도구로 생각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저는 양심과 사심의 선택이 어떤 변화를 이끌어내는지를 알게 되면서부터는 아예 양심이 어두워지고 사심으로 잠식된 사람들이 좀비처럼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그와 동시에 그런 사람들이 무섭거나 두려워서 피해야 되는 존재라고 생각되기보다는 오히려 양심을 밝힘으로써 나만의 가치를 찾은 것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몰입하고 자존감이 다시 회복되고 자기 인생을 더 건강하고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타게 된다는 것을 지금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내가 터널을 걷고 있는 시점에 계속해서 과거로 돌아가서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되고 현실을 제대로 살지 못해서 괴로우신 분들, 키포인트는 단 한 가지입니다. 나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 거. 나 자신을 포기하는 건 양심이 어두워지게끔 사적인 선택들을 계속 실현시켜 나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양심은 점점 무뎌지면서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선을 쉽게 쉽게 넘어버리고 사람이 굉장히 과한 구석이 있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은 그게 성공했다고 착각하고 내가 잘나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되었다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결론은 나쁘기만 하거나 좋기만 한 일은 세상에 없습니다. 모든 것은 양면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불행이라고 생각되는 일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평소에는 하지 못했던 나를 위한 트레이닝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